스마트폰 미러링 설치 동영상입니다. 보시는 것 같이 구글 사용하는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지금 무선으로 지금 화면에 띄우고 있습니다. 무선 미러링이란 기존 유선과 달리 무선으로 사용하고 계신 모니터로 화면을 전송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스마트폰에 있는 동영상을 재생하면 별도에 연결된 모니터로 동영상이 전송되는 방식입니다. 기존 스마트폰에는 전력을 보호하기 위해서 영상은 안 나오고 영상이 별도의 모니터로 영상이 전송이 되는 방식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내비게이션이나 인터넷 검색 등 다양한 컨텐츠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서 스마트폰 미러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인터넷 기사 검색입니다.